사하라에이아이 지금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번 주 내내 발동 걸더니 결국에 이틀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위아래로 변동성을 크게 주니까 지금 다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먹으면서 단타 맛집이 됐어요. 호가창이 계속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지금 일일봉 보시면 여기 윗꼬리 만들었던 부분, 이거 세력 시그널이죠. 한번 시장가로 긁어보고 다시 매도벽 세워서 개인들 물량 한 번에 빨아들인 다음에 지정가 매수로 차근차근 올리다가 다시 매물대 뚫리자마자 시장가 매수로 펌핑. 전형적인 세력 패턴, 아주 교과서적인 세력 패턴입니다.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, 기적의 역손익비예요. 십 퍼센트 먹으려다가 잘못 물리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한 시간도 안 걸리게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엄청 조심해야 하고, 사실 정말 소액이면 오히려 하락을 활용하는 게 지금 사하라 에이아이는 더 돈 벌기가 쉬울 수도 있다는 거죠. 예를 들면 고래가 매도 사인, 셀 알람이 떴을 때 숏포지션을 같이 진입하면 백 퍼센트가 넘게 오른 종목이다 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도 단기 조정 이후에 바닥 지점 다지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만약에 이게 레버리지가 십 배다, 그럼 삼백 퍼센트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가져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고래 신호만 정확하게 따라갔고요. 포지션을 고래가 정리할 때까지 똑같이 매매 중입니다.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천오백 퍼센트인데 제가 정리를 안 하고 있는 건 고래가 매도 사인을 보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즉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고 꼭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고래지표 활용하는 방법 영상 댓글과 채널 소개 달아놨으니 이번 주 수익 꼭 나처럼 내보기.